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쏙쌤이요. 자, 오늘은 두 번째 단원이에요. 약수와 배수, 혼합계산, 뭐 자연수의 혼합계산은 그 순서만 익히는 거 그것만 잘하면 됩니다. 자, 약수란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뭐야? 나머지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나머지가 없다. 뭐야? 영이다. 나머지가 한마디로 뭐야? 없다. 나머지가 영이다. 이 소리예요. 자, 뭔 소리야? 아이고, 뭔 소리야? 약수가 도대체 뭔 소리야? 어떤 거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라고. 그게 다 약수가 된다고. 어떤 수의 약수가 된다고. 그럼 달리 말하면 사의 약수는 뭐야? 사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뭐가 있어요? 사, 일은 사. 사로 나누면 사에 봐. 사를 사로 나누면 한 번 들어가잖아. 그래서 사, 일은 사에서 영. 나머지가 없지? 자, 사를 일로 나누면 사에 일이 몇 번 들어가요? 네 번. 일, 사는 사 해서 영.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도 찾을 수 있겠네. 뭐 곱하기 뭐로 해서 그 수가 나오면 되는 거야. 그러면 사, 일은 사도 있고 당연히 거꾸로 일, 사는 사도 되겠지? 또 뭐가 돼? 이, 이는 사가 되고 또 뭐가 있어? 이제 있어 없어? 이제는 없지. 그럼 사의 약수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는 뭐가 있었어? 사를 나누어서 딱 나머지 없게 하는 수 말이야. 그 뭐가 있었어? 일도 있고 일이 네 번 들어가잖아. 이도 있고 이는 두 번 들어갔잖아. 사도 있고 자기 자신이 나왔네. 그거보다 더 큰 수는 들어가기 어렵겠지? 왜냐면 그것보다 더 큰 수로 나누어서 어떻게 떨어지게 들어갈 수도 없는데. 그지? 사에다 사에다 오를 집어넣을 수 있어? 얘가 더 큰데? 안 되지. 그러니까 여기까지 나왔으니까 끝. 일, 이, 사. 그런데 숫자가 커지면 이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들도 많기 때문에 샅샅이 잘 찾아야 된다는 거. 자, 사의 약수는 뭐냐고? 일, 이, 사라고. 어떻게 찾았냐고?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를 찾았다고. 그 말은 뭐냐? 곱하기로 했을 때 표현이 돼야 돼. 사가 돼야 되는 거야. 사가 한 번 들어가면 사. 뭐, 그 다음에 일이 네 번 들어가면 사. 이런 것처럼 나머지가 영이 되게 한단 말이야. 나머지가 영이 되게 없게 한다는 거야. 자, 헷갈리면 팔 해볼까? 팔은 팔이 나오게 하려면 뭐가 될까? 일 곱하기 팔. 그렇지. 그 다음에 또 이 곱하기 사는 팔. 그 다음에 또 삼 안 되고 사 곱하기 이는 팔. 그 다음에 팔 곱하기 일은 팔이 돼. 그치? 더 이상은 안 돼. 팔 안에 그것보다 더 큰 수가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그럼 보니까 어떻게 돼? 이 곱하기 사, 사 곱하기 이 거꾸로 되는 순간부터는 이거는 찾지 말아야 돼. 왜? 앞에서 다 나왔잖아. 순서대로 작은 것부터 써줘. 일, 이, 사, 팔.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가장 작은 수는 일. 일은 어떤 것이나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어. 삼이든 사든 일은 세 번 들어가지. 일 네 번 들어가지. 뭐 백이십팔이다. 일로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지. 일이 몇 번 들어가? 백이십팔 번. 백이십팔 번. 일이 백이십팔 번이면 영 해서 나누어 떨어지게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일과 자기 자신은 언제나 들어갈 수 있어. 자기 자신이 들어갈 때 몇 번 들어가? 한 번. 일도 그 숫자만큼 들어가고. 자, 그래서 팔의 약수는 일, 이, 사, 팔. 그럼 이제 십이의 약수 한번 찾아볼게요. 십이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십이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일 무조건 들어간다 그랬어. 일 곱하기 십이, 이, 육, 십이, 삼, 사십이, 사, 삼십이. 반복되기 시작하면 거기가 끝이야. 근데 어떤 친구들은 약수를 찾아라, 어떤 수를 찾아라 하면 이렇게 써놓고 끝내는 친구들이 있어. 안 되는 거야. 이거 끊어줘야 돼. 쉼표 넣어서 반드시 요거 넣어서 일, 그리고 이, 그리고 삼, 그리고 사 이런 식으로 끊어줘야지 숫자만 쓰면 틀려요. 숫자만 쓰면 일, 이, 삼, 사, 육, 십이 해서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백이십삼만 사천육백십이라고 적은 것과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걸로 끊어주어라. 일, 이 이렇게 끊어주란 말이야. 자, 십육의 약수 한번 찾아볼까? 어떤 것을 했을 때 십육이 나와야 돼. 그럼 일 일단 무조건 들어가고 자기 자신은 들어간다 그랬어. 자기 자신 몇 번 들어가? 한 번. 그러니까 얘랑 짝꿍이란 말이야. 그치? 자, 그 다음 이 하면 얼마 들어가요? 이, 팔, 이, 십육. 그 다음에 삼도 되나? 삼, 육, 십육은 안 되잖아. 삼은 안 되네. 그럼 사는 사, 사, 십육. 반복되나? 사, 사, 십육, 사, 사, 십육. 그럼 더 이상 못 찾는 거야. 일, 이, 사, 팔, 십육. 십육의 약수는 일, 이, 사, 팔, 십육. 이렇게 다섯 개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약수란 어, 뭐라고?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나머지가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나머지가 없다는 뜻입니다. 딱딱 떨어진다는 뜻이고 곱하기로 표현이 된다는 뜻이기도 해요. 자, 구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 라고 질문이 나왔어. 그럼 이건 뭐랑 같은 말이야? 구의 약수를 구하세요랑 같은 말이야. 이렇게 같은 말. 그럼 구의 약수 일 일단 들어가고 자기 자신 들어가고 일, 구는 구, 이 안 되고 뭐 이 해서 짝수기 때문에 구가 나올 수가 없잖아. 삼, 삼, 삼은 구, 어, 삼, 삼은 구. 그지? 그럼 벌써 또 이게 요렇게 반복되기 시작했잖아. 그러면 이제 끝났네. 일, 삼, 구 해서 약수는 모두 몇 개야? 일, 삼, 구 해서 세 개. 오의 약수는 볼까? 일 들어가고 오. 그 사이에 들어갈 거 있어? 이, 이, 이는 사, 이, 삼, 육. 안 되네. 일과 오밖에 없어요. 이십육의 약수. 일단 일 들어가고 이십육 들어갔지? 이 해볼까? 이, 삼 얼마야? 이십육 안에 이가 몇 번 들어가? 이가 열세 번. 그치? 그럼 십삼. 삼도 되나? 이십육 안에 삼 들어가요? 삼, 팔에 이십사 안 되네. 삼, 구, 이십칠. 사. 사, 육에 이십사 안 되네. 사, 칠에 이십팔. 오. 나누어 떨어지지 않네. 육, 칠, 팔, 구. 아무것도 안 되네. 십, 십일. 안 되네. 십이, 십삼 되네. 근데 여기 있네. 아, 드디어 다 십삼까지 확인했어. 그럼 이제 더 이상 찾을 거 없어. 일, 이, 십삼, 이십육. 이렇게 네 개입니다. 숫자가 크다고 해서 약수까지 많은 것은 아니에요. 자, 네 개입니다. 모두 찾았어요. 반복되기 시작하면 끝나는 거다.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배수란 어떤 수를 한 배, 두 배, 세 배, 몇 배 한 거 계속 끝없이 있겠다. 그럼 배수를 구하라고 했을 때 뭐 조건을 이렇게 뭐 열 개까지 쓰세요, 스무 개까지 쓰세요, 다섯 개까지 쓰세요 이런 말을 하지 않으면 끝이 없겠어. 곱하기니까. 몇 배라는 건 곱하기잖아. 그런 거 계속 해주면 되는 거라 반드시 조건을 줘야겠어요. 사의 배수를 쓰세요. 예를 들어 사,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사, 육에 이십사, 사, 칠에 이십팔, 사, 팔에 삼십이, 사, 구, 삼십육 없어? 더 있잖아. 사, 구, 삼십육, 사가 열 개면 사십, 사십사, 사씩 늘어 늘어, 사씩 늘어 끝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이것은 바-, 반드시 몇 개까지 써주세요 라는 말이 있어야 돼요. 팔, 팔 일은 팔, 팔, 이십육, 팔, 삼, 이십사, 팔, 사, 삼십이, 팔, 오, 사십, 팔, 육에 사십팔, 팔, 칠에 오십육, 팔, 팔에 육십사, 팔, 구, 칠십이, 팔십, 팔씩 늘어날 끝이 없다는 거야. 팔십팔, 뭐 끝이 없어. 십도 마찬가지. 십, 이십, 삼십, 사십, 십씩 늘어 늘어 오십, 육십, 칠십, 팔십 끝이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 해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된다고. 십삼의 배수를, 십삼의 배수라는 건 십삼씩 늘어나는 수를 쓰라는 건데 가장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몇 개를 쓰래? 열, 아니, 다섯 개 쓰세요라고 돼 있네. 자, 보자.
아이고. 자, 그냥 해야 돼. 맞아. 나중에 화면이 잘리기도 하더라고. 자, 그럼 십삼의 배수를 가장 작은 수부터 다섯 개 쓰세요. 십삼. 그 다음 십삼 늘어나면 이십육. 그 다음 십삼 늘어나면 삼십구. 그 다음 몇이야? 사십, 오십이. 오씨. <laughs> 십삼 늘어나면 육십오네. 그지? 자, 이렇게 다섯 개 썼어요. 백보다 작은 수 중에서 십오의 배수를 모두 쓰세요. 십오의 배수 십오 곱하기 일은 십오, 삼십, 십오씩 늘어 늘어, 십오씩 늘어 늘어, 육십, 칠십오, 구십. 그 다음에는 없지. 왜? 백보다 작아야 되는데 백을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자, 또 있나? 오, 그러면 배수랑 약수 우리 이제 다 배운 거야. 다 배운 거야? 어렵지 않아? 배수랑 약수 별거 없어. 자, 그랬는데 뭐래? 약수란 것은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그래서 어, 어떤 수의 약수를 하면 그걸로 했을 때, 그러니까 나머지가 생기면 안 된다. 그거라 그랬어. 그다음 배수는 몇 개까지, 여기 보자. 몇 개까지 반드시 끝이 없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몇 개까지라고 반드시 조건을 줘야 된다. 그래서 가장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왜냐하면 또 이럴 수가 있어. 십삼의 배수를 차례대로 안 하면 뭐 십삼, 삼십구도 배수거든? 아까 뭐도 있었어. 다섯 배 하면 삼, 오십오, 육십오도 배수지. 그 다음에 뭐 삼, 칠에 이십일, 구십일도 배수야. 그러니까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안 하면 여기부터도 될 수 있고 다섯 개만 쓰라고 하면 엉망진창이 될 수가 있단 말이야. 물론 아무거나 다섯 개 써도 맞다고 해주면 되지. 그렇지만 가장 작은 수부터 십삼부터 차례대로 십삼 곱하기 일, 십삼 곱하기 이, 십삼 곱하기 삼 이런 순서대로 다섯 개를 쓰세요. 이렇게 딱 정해줘야 좋단 말이지. 그래야 정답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됐어요. 아주 쉽죠? 자, 우리 그냥 이렇게 쉬운 거에 대해서 할 거예요. 약수랑 배수 별거 없어요. 자, 오늘 공부하러 와줘서 고맙고요. 아이고. 어우, 귀 열고, 귀 열고 들어주세요. 선생님의 강의를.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러브 러브 또 만나요. 선생님 말씀을 잘 듣자. 쏙쌤 말씀은 더더 잘 듣자. 더불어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 꼭 다시 오세요. 안녕. 뽀뽀.